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2장 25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2장 25절에서 49절까지 이 시간 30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장 25절. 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다 하니다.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갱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꾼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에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이다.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심이니이다. 아멘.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는 뭘 배우냐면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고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들에게 이제 가르쳐 줍니다. 근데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개개인의 삶 속에서도 세밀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다니엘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다니엘서를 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일뿐만이 아니라 앞으로의 역사까지도 미리 말씀하시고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은혜를 받고 은혜를 받은 그런 사람으로서 항상 겸손하고 그리고 이 다니엘이 보여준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묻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은혜를 받아야 될 이유가 왜 중요하냐면 저와 여러분들은 은혜를 받지 않으면 않을수록 아무리 신앙생활해도 교만할 수밖에 없어요. 마음이 굳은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우리들이에요. 여러분 음식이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식잖아요.
그죠? 여러분 특히 저 호빵 같은 거 보세요. 그런 거 따끈따끈할 때 얼마나 말랑하고 좋으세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딱딱하게 돼 있어요. 호빵도 딱딱하면요, 아주 그거 깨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건 뭐냐면 그만큼 우리들이 은혜 바깥에 떠나면 그만큼 우리의 삶이 딱딱하게 쉬운 것이 우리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들이 막 센 사람인지 모르죠. 우리들이 센 사람인지 잘 모르죠. 근데요, 센 사람 앞에 가면요, 내가 세다는 걸 알아요. 또 약한 사람 앞에 가면 내가 센 것을 알아요. 더구나 은혜를 떠나면요, 우리가 은혜 앞에 가까이 가면 은혜를 떠난 우리 인생이 얼마나 센 인생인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굳어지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요. 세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기 주장하고 자기 의를 드러내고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내세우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말랑말랑한 찐빵이 되려면 날마다 은혜 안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들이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준 것처럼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라고 하는 그것이 은혜 받는 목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의 말도 부드러워야 되고 눈빛도 부드러워야 되고 행동도 부드러워야 되고 항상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유익 얻는, 로마서 15장에 있는 것처럼 유익을 얻는, 덕을 얻는, 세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한다는 거죠. 이제 그런 가운데 이 다니엘이 20대에 하나님의 은밀한 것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이 마음이 부드러워요. 그리고 그 말이 세질 않아요. 그리고 그 말이 주변 사람들이 들을 때 따뜻해요. 덕을 세우는 말을 해요. 그래서 다니엘이 젊은 혈기에, 아, 기회는 이때다. 이때 하나님을 대항하는 모든 점쟁이들과 지혜자들과 우상숭배자들, 하나님이 지금 단칼에 베기를 원하는구나. 그래가지고 이 시간에 모든 왕 옆에 있는 그 우상숭배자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없애버려야 되겠다. 여러분, 그 기회잖아요. 왜? 왕이 다 죽이라고 했으니까. 왜냐면 그 많은 박수와 많은 점치는 사람들에게 뭐라 그러냐면, 지금 내가 꾼 꿈과 꿈을 꾼 것과 그 꿈의 해석을 말하라. 그러니까 이 박사들이 뭐라 그래요? 아니, 왕이요, 꿈을 알려줘야 해석을 하죠. 이게 그들의 한계거든요. 몇 번씩이나 내가 너희들이 지금 신과 내통하고 있고 너희들이 현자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내가 꾼 꿈을 갖다 말하라. 꿈을 세 번씩이나 얘기해도 아니 꿈을 얘기해야 말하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 죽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니엘까지 죽이게 되는 그런 일이 생겨나는데, 그때 하필이면 하나님의 인도 속에 이 근위대장인 왕 옆에서 측근에 있는 그 사람이 다니엘을 만날는지 누가 알았어요. 근데 다니엘이 또 뭐예요? 거기서 뭐냐면 내가 말하리라 해가지고 지금 왕 앞에 지금 서게 된 거거든요. 근데 왕 앞에 선 다니엘의 태도를 보세요. 뭐라고 얘기해요? 이 아리옥이 뭐냐면 다니엘을 데리고 간 것만도 감사하죠. 왜요? 왕이 죽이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또 왕 앞에 간 것도 보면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아리옥이 뭐냐면 또 지혜로운 자죠. 지금 뭐냐면 사람을 죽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왕의 그 번민이 심한 그 마음을 풀어주려고 하는 그 의도기 때문에 왕이 뭐예요? 너무나도 화가 나고 막 번민스러운 이 모습 가운데 아리옥이 한 말에 대해서 기쁘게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다니엘이란 사람이 내가 찾았나이다. 그러니까 왕이 묻습니다. 26절에 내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내가 능히 네게 알게 하겠느냐? 딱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는 27절에 다니엘이 말합니다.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다니엘서의 주제가 이거라 그랬어요. 앞에 22절 은밀한 것을 보이시고 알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그게 다니엘서의 핵심 요절이라 그랬어요. 똑같은 얘기하는 거예요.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이 바벨론 제국의 지혜자나 술갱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없으되. 그래서 28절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하면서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증거해요. 야, 얼마나 참 그 와중에 하나님을 갖다 딱 드러내요. 지금 뭐냐면 이 하나님은 바벨론의 신에게 지금 어떻게 돼요? 패배해가지고 바벨론에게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끌려온 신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전쟁에서 이기면 그 나라의 신을 갖다 다 가져다가 그 자기네들의 신의 신당에다 이렇게 앉혀놓거든요. 전시품 해놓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신이 없으니까 그릇들 갖고 왔거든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릇을 갖고 온 거예요. 왜? 그 신을 정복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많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다니엘이 하는 얘기가 또 그들의 신을 섬기는 제사장들도 거기 다 있거든요. 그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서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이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에서 받은 환상을 이러하니다 하면서 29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여러분 이 29절 말 잘 보세요.
지금 왕이 꾼 꿈을 얘기하면서 뭐냐면 왕이 침상에서 장래 일을 생각하실 때, 여러분 바벨론 제국의 왕이에요. 127개 나라를 다스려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이 제국이 어떻게 될 것인가? 궁금하잖아요. 이 제국이 어떻게 될 건가? 내 제국이 영원한 제국이 되길 바랄 거 아니겠어요? 또는 왕인데. 그러니까 왕은 항상 장래를 생각한단 말이에요. 지금 대통령은 뭐예요? 항상 장래를 생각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집안에 뭐예요? 부모는 항상 우리 집안의 장래를 생각하거든요. 아이들이 장래에서 일을 생각하게 돼요. 그럼 모든 건 마찬가지예요. 근데 다니엘이 말을 하는 거 보세요. 침상에서 장래를 생각하실 때 이걸 딱 막쳐요. 이 말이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을 움직이겠죠. 그러면서 뭐냐면 하나님이 왕에게 장래를 알리신 것이 꿈입니다 하면서 30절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면 내 지혜가, 고다음 말 보세요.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심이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겸손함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만이 참신이고 또 뭐야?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내 하나님도 받은 내 지혜만이 모든 지혜 위에 지혜다 이렇게 교만하게 얘기한 게 아니라 지금 얼마나 부드럽게 얘기를 해요. 이미 바벨론은 바벨론 제국의 신이 있어요. 그 신을 섬기고 있어요. 그 신이 제국을 통일했다라고 지금 뭐냐면 생각하고 있는 왕이에요. 그리고 그 앞에 많은 제사장들이 있어요. 많은 박사들이 있어요. 술객들이 있어요. 그 앞에서 다니엘이 하는 얘기가 막 교만하게 젊은 혈기로 막 하는 게 아니라 자기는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한 것을 지금 뭐예요? 꿈을 꿨는데 그 꿈을 갖다가 꾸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고 그걸 알게 하는 분이 하나님뿐이다. 이게 자기가 그렇다고 여기 있는 지혜자보다 더 뛰어난냐? 그것도 아니라. 왜? 20살이잖아요. 나는 왕이 꾼 그 꿈을 갖다가 해석할 뿐입니다. 이렇게 얘기함으로 지금 그 왕 옆에 얼마나 많은 박사들이 있어요. 얼마나 많은 총리 대신들이 있겠어요. 그 사람들이 다니엘의 말을 보고서 지혜롭다는 거지. 이거는 보통 이건 겸손한 자가 아닌 거지. 또 오히려 뭐예요? 더 지혜로운 자라는 것을 지금 뭐냐면 그 사람들로 하여금 감화감동을 주는 거예요. 왜? 1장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은밀한 것을 아는 지혜뿐만 아니라 다른 지혜자 그 아이들보다 10배나 더 지혜롭다 그랬잖아요. 그게 다니엘이 받은 하나님의 축복이었거든요. 지금 그 모습이 은혜를 받으니까 그 마음이 벌써 상황 파악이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말을 해야 이들에게 하나님이 보여지고 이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갖다 증거할 수 있는지, 지금 뭐냐면 다니엘은 벌써 이 30절까지 모습에서 그 겸비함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30절에 그 왕에 대한, 왕이 꿈꾼 거에 대한 31절 이하에 그것을 갖다 설명을 합니다. 자세히 설명하는데 왕이 본 것은 큰 신상입니다. 그죠? 거기 보니까 뭐로 돼 있어요? 머리는 금으로 돼 있고 가슴과 팔은 은으로 돼 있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돼 있고 종아리는 철로 돼 있고 발은 철과 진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설명을 딱 해요. 그걸 보니까 왕이 맞거든요. 세상에 그런 기기막히한 그거 희한한 모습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걸 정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꾼 꿈이 지금은 생각나는 거예요. 생생하게. 자기가 마치 꿈, 지금 본 것처럼 생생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겠어요. 근데 34절, 35절이 이 다니엘서의 키예요. 꿈에 32절, 34절, 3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그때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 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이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꾼 그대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36절에서 45절에 그 꿈에 대한 해석을 설명하면서 뭐냐면 장래일이라고 그랬어요. 왕이 장래일이 어떻게 되는가 하다가 고민하다 꿈을 꿨다 그랬어요. 장래일. 그래서 장래일은 이러합니다 하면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제국의 역사가 나간다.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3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자신의 신이 제국을 통일한 줄 알았어요. 그리고 자신의 능력이 제국을 통일한 줄 알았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제국을 통일한 것이 자신의 신도 아니고 자신의 능력도 아니고 누구요? 하늘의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이 왕에게 줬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지금 뭐예요? 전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진실을, 역사의 진실을 갖다 지금 뭐예요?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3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어떻게 했다고 그래요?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 머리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안타깝게도 요 얘기를 듣고 있잖아요. 느부갓네살 왕이 나중에 뭐야, 금신상을 만들어요. <laughs> 자기가 금이라고 했으니까 금신상을 만들어가지고 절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참 교만하죠. 에? 어쨌든 그렇게 해석을 딱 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듣고 느부갓네살 마음이 아주 그냥 이건 뭐 보통 저기 한 게 아니죠. 그러면서 그 다음 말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39절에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40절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뭇 나라를 부서뜨리고 지을 것이며 하면서 어떻게 돼요? 바빌론 다음에 누가 나타나는 거예요? 은의 나라인 페르시아, 메대 바사 제국이 나타날 거고, 그 다음에 놋의 나라인 그리스가 나타날 것이고, 그 다음에 거기 나와 있는 이 네 번째는 뭐냐면은 철과 진흙과 같이 철, 강한 나라가 뭐냐면 로마가 나타나요. 근데 그 강한 그 철의 발에 뭐가 있냐면 철과 진흙이 있어요. 이 철이 제일 세거든요. 그 진흙이 있어요. 그러니까 진흙과 철이 붙어있으면 제대로 되겠어요? 산산조각이 나요. 뭐냐면 아까 뭐예요? 돌이 나타나가지고 다리를 부서뜨려 버린 거예요. 그래서 돌이 나오는데 그 돌이 나와가지고 큰 산을 이룬다고 그랬어요. 거기 그렇게 나오죠. 태산이 이룬다 그랬잖아요. 그 태산이 뭐냐? 바로 그 돌이 깨트린 그 나라가 태산을 이룬다. 즉 영원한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42절, 43절 쭉 보면 우리 보면서 44절이 여기 보면 44절, 45절이 핵심이에요. 아까 뒤에서 본 것처럼 핵심입니다. 44절 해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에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결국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 나라. 그래서 로마가 갈기갈기 찢겨진 다음에 어떻게 돼요? 로마가 이제 막 나뉘게 되잖아요. 그런 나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셔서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외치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민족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온 모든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는 태산을 이루는 그 장면을 느부갓네살 왕이 본 거예요. 그럼 이것을 꾸게 한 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꾸게 한 자 하나님이시죠. 그걸 알게 한 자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이걸 통해서 지금 뭐냐면 왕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많은 총리 대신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경계하는 거죠. 와, 어떻게 저렇게 지혜로운 자가 있는가. 지혜로울 뿐만이 아니라 그의 태도가 어떻게 돼요? 얼마나 겸비한가. 그리고 그 말이 얼마나 부드러운가. 사람들이 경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습 앞에 왕이 어떤 자세를 취합니까? 46절에 표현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왜 절하게 했을까요? 다니엘이 뛰어나서 그게 아니죠. 다니엘을 통해 누굴 본 거예요? 하나님을 본 거예요. 이 말은 다니엘의 말이 맞다는 거예요. 왜? 자기가 꿈이 생각났으니까. 그리고 그 해석이 너무나 기가 막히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통해서 누구를 한 게 하나님께 경배하는 거죠. 그리고 예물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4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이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하면서 이 사람들이 여러 자기네 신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신들의 신이요. 근데 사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뛰어난 신이라겠죠. 그죠? 신들의 신이라는 이런 모습에서 왕의 지금 뭐예요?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고 저와 여러분들을 존귀하게 만드신 이유가 뭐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영광 받기 위하여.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한 목적이거든요. 지금 다니엘은 자신의 정말 부름받은 그 목적대로 자신을 통해 어떻게 돼요? 영광의 하나님을 갖다가 보이게 했어요. 말 한마디 행동 한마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보이는 사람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48절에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여러분 이것이 있잖아요. 왕이 그 자리에서 임명한 것도 되지만 주변에 있는 총리 대신들의 의견도 들어봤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를 갖다가 뭐예요? 다스리게 할 뿐만 아니라 플러스 또 뭐예요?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대요. 그래서 나중에 박수장이 돼요. 우리는 말하면 이제 무당의 왕이 되는 거죠. 박수장. 여러분 기독교인을 갖다가 여러분이 이제 지혜자가 돼가지고 여러분을 갖다가 나라에서 대통령이 여러분의 직분을 임명을 해요. 임명하는데 뭐냐면 여러분의 직분에다가 박수장 임명해보세요. 여러분 좋으시겠어요? 내가 무슨 무당의 왕이냐 이렇게 하면 좋으시겠어요? 좋아할 사람 아마 없을 겁니다. 근데 다니엘은 그런 거에 대해서 까딱 안 해요. 다니엘은 자신을 박수장이라 한 것에서 까딱 안 해요. 오히려 그런 것을 갖다 뭐요? 그냥 받고 박수장으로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다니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박수장들을 갖다가 다 박수들과 그 지혜자를 다 죽이라. 앞에서 뭐라 그러냐면 죽이지 말라고 그래요. 죽이지 말라. 그렇게 함으로 다니엘은 어떻게 돼요? 많은 박수들과 지혜자들에게 뭐예요? 환심을 사요. 덕을 세웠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돼요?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갖다가 높이는 그런 일들을 다니엘이 하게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지금 20살에, 지금 대충 이때 나이가 20살을 보는데 20살에 약간의 나이에 총리가 될 뿐만 아니라 지금 총리가 셋이거든요. 총리가 되게 할 뿐만이 아니라 많은 지혜자의 어른, 영감이 되게 해가지고 그들에게 뭐예요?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왕이 그에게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정말 젊은 나이에 총리가 되듯이 30살에 총리가 되듯이 다니엘은 뭐예요? 약간의 나이 20살에 총리가 되어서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보이는 그런 자로서 다니엘이 쓰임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가 이 새벽에 기대해야 될 것이 이거예요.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역사의 주관에 내가 믿음으로 순복하고 믿음으로 따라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지금 여기서 나타낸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고 하나님 나라는 태산을 이룬다고 했어요. 하나님, 내가 그 나라의 일원으로서 내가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내 입에서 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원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통해서 하나님을 경배했던 것처럼 나를 통해 나를 만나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그런 다니엘과 같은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 더 뭡니까? 다니엘처럼 내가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이 지혜롭게 하시고 덕을 세우게 하시고 사람을 살리는 그런 말과 행동을 하는 다니엘과 같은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목사인 저부터 또 여러분 자신들이 뭐냐면 이 말씀을 놓고 기도함으로 나를 통해 사람들이 살아나는 그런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자, 그러면서 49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이고, 이거 왜 다니엘이 이렇게 얘기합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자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돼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할 그때 다니엘을 쓰시기 위해서, 그래서 1차 귀환 때 다니엘이 살았다고 보거든요, 거의요. 그 1차 귀환할 때 다니엘이 살게 되는데, 어쨌든 그 가운데 하나님이 다니엘을 쓰시기 위해서 어려서부터 다니엘을 세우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봐요. 그래서 거의 70년 후에 이루어질 그 역사에 이 다니엘이 쓰임받도록 70년 전서부터 다니엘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앞으로의 쓰임을 위해서 오늘 내가 부름받았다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가 겸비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은밀한 것을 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요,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요, 사람을 세우고 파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요, 강대국을 세우고 흩으신 분 또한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세상의 역사는 세워졌다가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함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친백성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백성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머리 숙인 주의 자녀들, 주님 큰 꿈을 꾸게 해주시고 큰 비전을 갖게 해주시옵시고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된 교회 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자들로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